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혹시 이거 분양 받으셨나요?
네, 처음에 분양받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오래 갖고 있을 생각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갖고 있다 보니까 십 년이 지금 훨씬 넘었고, 그래서 요게 지금 현재 일 가구 이 주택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하고, 지금 제가 그, 뭐죠?
예.
그 임대사업자 그거를 여기는 안 했어요. 안 하고 지금 십 년을 넘게 갖고 있다 보니까 매매 시에 이게 세금 관계도 또 좀 걱정되고 해서 정확하게 좀 알고 싶어서요.
네. 네, 네. 예. 음. 네. 네, 일단 요거 분양을 뭐 이천 년도 초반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언제쯤 분양 받으셨죠?
그냥 맨 처음에 그냥 분양, 분양할 때부터 받았어요, 제가.
뭐 이천삼, 사 년 되셨을 텐데.
네네.
예, 뭐 한 삼 년, 사 년 요 정도 이제 분양을 받으신 거고, 분양가는 대, 대략 얼마 정도였을까요?
네. 어, 토탈 그때 제가 들어간 게요. 그 중도 뭐 이런 거는 뭐 무이자 뭐 이런 걸로 했- 했는데 초, 총 들어간 게 한 거의 일억 천 정도?
아, 일억 천 정도. 면적은 어떻게 될까요?
예. 십구 평형이에요.
아, 십구 평형. 전용 면적은 모르시죠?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올 텐데, 십구 평형이면은 아마도 이제 팔 평 정도라고 치면은 한 뭐 삼십 회배가, 그러니까 삼십 제곱미터가 이제 안 되는 삼십 제곱미터 이하인 걸로 이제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어, 일단 이 오피스텔은요, 어, 건축물 대장을 띄면은 이거는 집이 아니에요.
네네. 네네.
주택이 아니에요. 네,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세법상으로 따질 때는 이 주택의 용도로 따져요.
네네. 예. 예.
이 주택이 실제로 거주를 해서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아니면은 사무실로 쓰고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 나뉘어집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이거 부가세 뭐 환급받니 뭐니 뭐 이랬을 텐데 부가세 환급을 받으셨는지 아니면은 아, 부가, 음.
저는 안 받았어요. 제가 요거를 매매, 빨리 버- 매매하려고 그냥 부가세를 환급을 아예 안 받고 지금까지 오다 보니까 신고도 안 하고 지금 이렇게 있는 거죠.
네네. 음. 음, 그럼, 그러면은 이제 집에 와서 사시는 분들이 사무실 그 영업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거주하시는 분들이죠, 임차인이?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거는 집으로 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요거는 집으로 쳐지는데, 이걸 집으로 친다고 해서 지금 불안하신 부분은 지금 내가 이 집 말고 다른 집을 갖고 있는데 이 집을 뭐 어떻게 파시거나 이런 계획이 있으셔서 그러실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네네네.
아, 그러면은 지금 다른 집도 하나 가, 갖고 계신 게 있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현재 살고 있는 집 하나인데 지금 이, 이 오피스텔이 일 가구 이 주택에 포함이 되, 되면 어, 지금 뭐, 막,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예. 비과세를 못 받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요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이거를 팔 년짜리 장기 임대로 내세요.
네, 아, 팔 년짜리 장기 임대요?
예, 장기 임대로 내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어, 비과세를 받아야 되는 조건이 형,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얘는 주택으로 안 쳐요.
네. 아, 네.
음, 이게 뭐 오피스텔 모두 다 이렇게 낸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면적 기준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가격 기준이 있는데 다 만족을 시켜요.
네네. 네.
그래서 얘는 지금 일반 임대, 아니, 일반 임대 사업자가 아니라 주택임대 사업자를 팔 년짜리로 장기로 내시면 일단 지금 살고 있는 실거주 요거를 파시는 거에는 상관없이 어, 자유롭게 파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아, 네.
음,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이제 임대주택을 등록함에 있어서 우리 가지고 있는 오피스텔 그거의 장점으로 본다면 일단 뭐 취득세, 재산세, 뭐, 어, 종부세, 그리고 양도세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어, 조건들이 있는데 일단 뭐 취득세는 이제 끝났고, 예, 재산세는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 이상부터 또 받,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있는데 이제 이거는 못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는 구일삼 대책 이전에 사셨기 때문에 얘는 종부세에서 합산 배제가 되세요.
네. 네. 네.
뭐 지금 종부세를 내시는 대상이신지 아니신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러면은 얘까지 포함돼서 지금 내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아, 현재 내고 있어요. 아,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얘까지 포함돼서 지금 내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이거 임대사업자 내시면 얘는 종부세 합산 배제 되시는 거고요.
아,
그리고 양도소득세 부분에 있어서도 팔 년 있다 파신다.
네.
그러시면은 이제 올랐던 부분에 한해서 장특공제가 들어가요.
네.
그래서 팔 년 있다 파시면은 오십 퍼센트 장특공제가 들어가고 십 년 있다 파시면은 칠십 퍼센트 장특공제가 들어가고.
아, 네.
음.
아,
그 지금 이거 월세 받고 계세요?
네네.
어, 월세 얼마 받고 계실까요?
지금 천에 칠십?
아, 천에 칠십? 어, 그리고 어, 원래 이제 천에, 아, 천이 아니라 이제 팔십삼, 팔십삼만 삼천 원 그 이상부터는 임대소득세가 부과가 되거든요. 연간 천만 원 이상부터는 임대소득세도 부과가 되는데, 이제 아마도 이제 이거는 부과 안 되시는 걸로.
네네네네. 예.
어, 근데 혹시라도 이거 말고 또 다른 뭐 오피스를 사셔갖고 내가 월세 수익을 올리신다. 그러실 경우에도 임대사업자를 내시면은 그거에 대한, 어, 소득세에 대, 어, 대한 것도 할인이 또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 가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어, 내시는 게 좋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이 실거주 하셨던 거, 이거는 오랫동안 그래도 실거주 하셨을 거잖아요. 그럼 정말 많이 올랐을 거거든요.
네네네.
이 서울의 웬만한 아파트들이 최근 삼 년 사이에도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요거 비과세 구억까지 받으시는 거 중요하니까 파시기 전에 미리 요거 임대 등록하시고 그리고 파셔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제가 지금 와서 이거를 팔 년짜 또 임대소득을 그거 신고를 해도 그동안에 안 했던 거를 또 따지지 않을까, 혹시.
네. 네네. 어, 따질, 뭐, 뭐, 뭘 따지겠어요? <laughs> 뭐 우리 혜택 받은 게 뭐 있다고 뭘 따지.
아, 괜찮을까요?
그래서 따질 거는 없고요. 예, 지금부터 내셔도, 그리고 이게 뭐 큰 덩어리가 아니라 이제 소소하게 요 정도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예, 그리고 뭐 진짜 이거를 따져갖고 뭐 아주 strict하게 임대소득세를 매긴다고 해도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예.
이거랑 비교해서는.
아, 제가 다른 거 지금 상가를 또 임대사업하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별개죠?
네. 그거랑은 이거는 달라요. 완전, 예, 완전 별개예요.
별개.
이 일반 임대사업자 같은 거는 법인세, 어, 이제 부가세법을 받는 그쪽으로 이제 가는 거고, 얘는 소득세거든요.
아, 완, 네, 네.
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득세법에 따른 거기 때문에 완전 별개입니다.
아,
같이 안 생각하셔도 돼요.
아, 아.